무속 선생님들에게는 점사는 보고, 그러나 방법을 알고 싶고 또 알고 실행하기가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려야죠. 무엇이든 알려드리고 무엇이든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안해질 때까지 저희가 도와드리는 무속인이니 여기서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큰 팁을 드리는 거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오늘은 우리 부처님을 많이 믿고 절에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 저희같이 무속세계에 들어오셔고 무속 선생님들한테 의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무속 선생님들에게는 점사는 보고, 그러나 방법을 알고 싶고 또 알고 실행하기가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죠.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조금 그 부분은 제가 못하겠습니다. 마음은 가지만 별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는 손님들이 많이 계세요. 절에 많이 다니시는 분들, 부처님 앞에 공을 많이 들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쪽에 상담을 하시지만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 집안은 지켜야 되겠고 집안을 지키자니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 모르죠. 액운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신년점을 봤는데 올해 운에 이 집의 기운이 안 좋습니다. 어떤 선생님이 이 집에는 큰 병이 올 것 같습니다. 아들이 아플 것 같습니다. 따님이 사고가 날 것 같습니다. 이런 상담을 받아보셨을 거예요. 또 앞으로 받으실 거죠, 여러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선생님 막연하게 그냥 안 되길 바라는 마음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기에는 힘들죠. 그럴 때는 누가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려야죠. 무엇이든 알려드리고 무엇이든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안해질 때까지 저희가 도와드리는 무속인이니 여기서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큰 팁을 드리는 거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자녀를 지키고 싶고 우리 남편을 지키고 싶고 나의 가족을 지키고 싶은데 이천이십일 년이 안 좋다고 상담을 받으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요. 사찰 일곱 군데를 도르세요. 하루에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일곱 군데를 도르시고 법당에서 각 이름을 넣고 생년월일을 봉투에 써서 불전함에다 넣으세요. 한 사람에 하나씩. 봉투 안에 얼마를 넣는 건 여러분의 성의죠. 부처님한테 그렇게 넣으세요. 일곱 군데를 도르세요, 여러분. 올해 신축년에 제가 이렇게 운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개똥이라고 쓰시고 불전함에 넣고 절하고 나오시고 다음 집, 다음 절에서 사찰 일곱 군데를 도르세요. 여러분의 액운은 막아지게 돼 있어요. 이거를 알려주면 안 되는 거였죠. 그러나 알려줘야 되죠. 어떻게 안 알려주겠습니까? 근데 이게 평균적으로 얘기하는 거지 모든 사람이 다 맞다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어떤 누구도 비켜는 가게 돼 있어. 조금이라도 비켜는 가요, 여러분. 무속 선생님한테 정확하게 어떤 상담을 통해서 무속 선생님의 힘을 빌리고 싶은 분도 있지만 무속 선생님의 힘을 빌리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부처님의 이 법당 앞에서 기도하고 싶으세요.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스님하고 상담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떠한 것이든 괜찮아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음력 일월달 어, 어떠한 상담을 받았는데 내가 좋은 운이 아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육 개월을 넘어가면 안 되죠. 일, 이, 삼, 이 삼 개월 사이에 하셔야 돼요. 불전함 일곱 군데를 도르세요. 그래서 식구가 네 명이면 네 사람 이름을 봉투에 써서 넣고 절하시고 나오시고, 다음 가까운 어느 곳이든 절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꼭 절을 일곱 군데를 이름을 넣고 불전함에 넣고 절하시고 나오시면 액운이 분명히 사라지고, 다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액운이 사라지고 여러분 또 여러분이 앞날이 안 좋을 걸 막고는 갈 수 있어요. 그것이 행운이 오는 건 아니에요. 막아주는 거예요. 특히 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로 인하여 살을 풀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게 다라고는 하진 않아요. 삼재 아홉수의 어떤 살이 나올 때가 있어요. 역마살, 형살, 내가 제살, 어떠한 살이든 다 있어요. 그러나 이 살이 강하게 나와버려요. 삼재가 되거나 아홉수가 돼버리면 여러분. 그럴 때 살도 깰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름을 써서 봉투에 불전함에 넣고 절하시고 일곱 사찰을 도르세요. 그러면 여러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알려드리죠, 제가. 그러니 이 방법을 통해서 꼭 소원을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